잉카의 영원한 고향 티티카카 호수입니다. 배를 타고 들어가다 보면 호수가 전라남북도를 합친 것만큼 크다는 것을 실감할 수가 있는데요. 배를 타고 4시간 정도 이동하면 마침내 따낄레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 섬은 세계에서 가장 높이 있는 섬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공기의 고마움을 아세요? 여기는 티티카카 호수 내에 있는 4000m 고지의 따낄레 섬이라고 합니다. 4000m면은 우리나라 한라산의 2배 되는 높이인데요. 얼마나 높은 곳인지 여러분들 짐작이 가시겠죠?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힘든데 앞으로도 마을을 찾아가려면 한참을 더 올라가야 된다고 합니다. 출발할게요. 저 먼저 갈게요.
마을로 가려면 200m 정도 더 들어가야 하는데요. 무려 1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Plantita para bueno, para la.
이곳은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쉽게 숨이 차오르는데요.
Tiene que oler, así.
그래서 주민들은 고산병에 특효가 있다는 이름 모를 풀잎을 가지고 다닙니다.
이거 하면 괜찮아지는 거예요?
Para oxigenar, para subir. ¿Ok? Ya.
네, 감사합니다.
6개의 마을 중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에스펜차 마을입니다. 바다와 어우러진 모습이 우리의 섬마을과 흡사한데요. 특히 흙과 돌로 쌓인 집이나 담들은 마치 제주 풍경을 보는 듯합니다. 마을 풍경은 매우 친근하게 느껴지지만요. 이곳 주민들의 모습은 왠지 어색해 보입니다. 바로 뜨개질하는 남자들의 모습 때문일 텐데요. 여성들이 하는 일로 알고 있는 뜨개질을 이 마을에서는 남자들이 합니다. 뜨개질을 잘하는 사람이 1등 신랑감이라고 하는데 혼수품도 남자들이 직접 떠서 준비한다고 합니다.
Desde 7 años, 16 años empiezan a tejer, aprenden a tejer.
¿Quién enseña?
Nosotros, los papás.
반대로 여자들이 뜨개질을 하면 여자답지 못하다는 말을 듣습니다. 우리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남자들은 모자를 꼭 쓰고 다닙니다. 줄료라고 하는 이 모자는 색깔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다른데요. 빨간색과 흰색으로 결혼 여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주민들은 어려서부터 꼭 모자를 쓰고 다니는데 모자는 신분의 표시이면서 기쁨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또 하나, 남자들의 복장에는 예쁜 주머니가 달려 있어서 여기에 코카잎을 넣고 늘 씹고 다닙니다.
몸이 피곤하면 석탄과 같이 먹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코카잎의 약효가 나타난다고 하네요. 또 남성의 힘을 상징한다고 해서 모이는 자리가 있으면 서로에게 나눠주기도 하는데 축복의 의미도 함께 지니고 있다는군요. 따낄레는 모든 길을 같이 하는 공동체 마을로 유명합니다. 매일 아침 6, 7가구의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하루 일과나 기타 안건에 대해서 논의하고 결정 짓습니다. 결혼도 같은 마을 사람과 하는 씨족 공동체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비슷해 보이지요.
Ñuqataq parlarikusaq, señor teniente, ñuqapaq problemay kashan.
Después hacemos caminos, plataformas, también la casa de las habitaciones, también hacemos pequeña comunidad, una asociación, hacemos también Aini, Minka, también hacemos.
곤잘로 씨는 이 마을의 대표신데요. 남자들이 만든 수편물은 공동 판매장에서 판매됩니다. 공동으로 판매해서 나온 수익금은 나중에 나누게 되지요. 이곳에선 농사 역시 민가라고 하는 전통적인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집집마다 번갈아 가면서 서로 도와주는 것이 꼭 우리나라의 두레와 비슷합니다. 요즘 이 마을에는 걱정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비가 오지 않는 건데요. 그래서 이 마을 주민들이 모여서 수호신을 달래는 춤을 추기로 했습니다. 섬의 제일 높은 곳에서 춤을 추면서 하늘을 달래고 빙글빙글 돌면서 땅을 달래는 거죠. 마을 주민들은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에서까지 같이 의논하고 결정합니다. 수호신을 달래는 춤을 추는 것도 회의를 통해서 결정된 것이지요. 아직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따낄레에는 밤이 일찍 찾아옵니다. 저녁을 준비하고 있지만 겨우 옥수수죽 한 그릇뿐인데요. 따낄레 마을의 식사법은 아주 독특합니다. 무릎을 꿇고 앉아서 손가락으로 먹습니다.
막내딸?
주뇨하고 끼누아라는 여기 얇은 그런 곡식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가장 큰 꿈이 있다면 어떤 꿈이 있어요?
No queremos, no, yo queremos para que todos los comuneros queremos para mí, para que nos comemos de alcaldes, alcaldes más de años.
Munan mana imaqtaq mana munanichu imapas tarujuq warmita munani imanamantaq hina mana yanqa warmi.
Me gusta más bonito.
이쁜 여자가 좋습니다.
Mana kusikuyman pesitachu kusikuni.
지금 들리는 이 노래는 자식의 앞날을 걱정하는 내용이 담긴 노래입니다. 할머니에서 손주로 대대로 이어져 온 저 노래의 가락만큼 전통을 사랑하는 마음 또한 더욱 깊어졌으면 합니다. 막 따낄레 섬의 공동체적인 전통은 이렇게 모여있는 식사 시간에서 만들어진 것이지요.
Allinta sursisun maypis Pipis mana ima manka Filomena q'aytu.